네, 뭐 일중 씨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어떤, 네.
네.
바로 투둥이.
아!
네,
트둥이들!
트와이스!
예, 트와이스입니다.
우후! 좋아요, 좋아요.
예.
예, 트와이스가 최근에 멋진 신곡을 들고 나왔는데요. 지난 오일에 미니 앨범 Yes or Yes를 발표를 했습니다. 역시나 붙박이 일 위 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발표와 동시에 국내 음원 차트를 석권하면서 십 연속 히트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노래 좋아요.
신곡 Yes or Yes는요, 사랑스러운 고백에 yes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는 기승전 yes의 의미를 담은 곡인데요.
음.
어, 막 삼촌들의 마음을 막 되게 간지리는 이런 가사의 곡이에요. 어, 투둥이들의 매력이 또 십 분 발휘가 됐고요. 어, 컴백 무대를 봤는데 이번 컨셉을 보면 아시겠지만 소녀미는 여전히 강조를 하면서 동시에 성숙미도 함께 동반 어필하는 컨셉이고요. 확실히 데뷔 초와 비교해서 좀 자신감이 상승한 그런 모습이고요.
너무 예뻐요.
음.
이번 십일월에 컴백하는 가수들이 꽤 대형급이거든요. 지난주에 엑소에 이어서 조만간 워너원도 출격을 하는데요. 어, 트와이스의 말이 의미심장합니다. 경쟁이 아니라 그들의 무대를 보는 게 본인들에게도 도움이 된다면서 배우에 좀 중점을 두는 모습인데요.
음.
근데 그게 오히려 또 경쟁에서 그만큼 자신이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주목할 건요, 이번 미니 앨범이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 홍콩, 대만 등 십칠 시, 십칠 개 지역 아이튠즈 앨범 차트에서도 정상에 들었다는 건데요.
아.
아무래도 글보, 글로벌 영향력이 좀 보이그룹에 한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선전이 정말 반갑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어, 김일중 아나운서 귀 좀 안 파셔도 돼요?
귀를 왜 파야 되죠?
좀 너무 트둥이들이 귀 간지려서.
아이고야.
<laughs> 귀가 좀 간지러우실 것 같은데.
<laughs> 아유, 그런 귀 간지러우면요.
<laughs>
뭐 오히려 열어야죠. 예.
아니, 김일중 아나운서는 최애 멤버가 또 따로 있어요?
음.
트와이스 중에서?
트와이스 뭐 물론 다 좋아합니다만 저는 정연 양 제일 좋아하고.
그럼
실은 내일 제가 트와이스 만납니다.
내일요?
어, 저 제이와이피 직원 중에 한 분이 결혼을 하시는데 제가 사회를 보러 가요.
오. 아.
근데 축가를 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오!
어, 제가 냉큼 가겠다고.
아.
예, 트와이스 멤버들 내일 봐요.
아. 아, 부럽네요. 저는 뭐 거기서 어떻게 청소라도 좀 어떻게,
음.
무슨 말씀?
네.
<laughs> 식사하러 오세요.
<laughs> 아, 저도 한번 영접을 하고 싶은데, 네.
예. <laughs>
음, 저는요, 근데 트와이스 멤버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신곡을 발표할 때마다 자꾸 최애 멤버가 바뀌어요. 막 어떤 때는 다현 씨가 좋고, 어떤 때는 또 미나 씨가 너무 또 귀엽고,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오. 아하. 예.
네.
왜 그래요?
음.
출구가 없거든요. 네. 트와이스는 출구가 없습니다.
오. 어, 알겠습니다.
한 번 빠지면 출구가 없어요. 못 빠져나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어우,
<laughs>
<laughs>
확고하시네요. 음.
어, 요즘 가요계에서요, 트와이스만큼 사실 영향력이 있는 걸그룹이 어, 없거든요. 가장 인기가 많은 걸그룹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해외 시장에서 보통 그 보이그룹으로 인기가 한정돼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트와이스는 가장 해외에서도 반응이 좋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좀 이제는 아시아를 넘어서 정말 방탄만큼 좀 걸그룹도 그런 인기를 좀 누렸으면 좋겠어요.
음, 네.
예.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아, 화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laughs>